한국인들이 그냥 와서 살아도 된다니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한국인들은 비겁하고 이기적인 민족이라며 혀를 차고 있는 여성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퍼주는 건 배신당할 지름길이라며 독설을 퍼붓던 그녀가 한 나라가 한국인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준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로 치를 떨었는데요. 그런데 이 나라에 대해 직접 조사를 시작한 그녀가 엄청난 충격에 빠졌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이번에 한국행 티켓까지 예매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된 사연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본 사연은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였으며 인물과 내용 일부는 각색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린디아 박입니다. 한국 이름은 박지아예요. 저는 호주에서 다큐멘터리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 국적은 호주지만 이름에서 짐작하셨겠지만 제 뿌리의 반은 한국입니다. 이 이야기는 약간 영화 같은 드라마틱한 사연이 있어요. 제 아버지는 젊은 시절 한국과 호주를 오가는 원양어선의 갑판장이셨습니다. 바다를 누비며 모험을 즐기던 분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호주의 한 작은 술집에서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어머니는 그곳에서 웨이터로 일하고 계셨죠. 그들의 사랑은 짧았지만 운명처럼 깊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흔적이 바로 저예요. 하지만 제 인생은 그다지 로맨틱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어느 날 갑자기 다시 바다로 떠나셨고 호주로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남긴 건 지아라는 이름뿐이었어요. 어머니는 혼자서 저를 키우느라 온 힘을 다하셨습니다. 그녀는 정말 대단한 분이었지만 저는 자라면서 늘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과 그리고 그로 인해 한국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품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게 한국은 그리 긍정적인 기억을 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상처가 많았죠. 저는 애써 신경 쓰지 않으려 했어요. 호주는 제 고향이고 저에겐 여기서의 삶이 전부였으니까요. 저는 린디아 박으로서의 삶을 만들었고 사람들의 잊힌 이야기와 장소를 카메라로 담아내는 다큐멘터리 감독이 되었어요. 제 작업은 저를 전 세계로 이끌었어요. 아프리카, 남미, 동유럽 등. 저는 대부분 사람들이 놓치는 순간들을 포착하는 걸 좋아했어요. 하지만 어디를 가든 한국과 관련된 것만큼은 철저히 피했어요. 제게 그 부분은 열어볼 준비가 되지 않은 문 같았거든요. 한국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고 저를 사로잡는 감정은 복잡하기만 했거든요. 그랬던 제가 요즘 예상치 못한 상황에 휘말리고 말았습니다. 얼마 전 한국을 너무나 사랑한다며 혜택을 퍼주는 한 나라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처음엔 황당했죠. 대체 왜? 왜 한국을?
어이없음과 의문이 뒤섞인 그 감정이 제 안에서 커지더니 어느새 이상한 호기심으로 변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호기심이 절 조지아라는 나라로 이끌 줄은 몰랐습니다. 조지아 프로젝트를 맡게 된 거예요. 조지아는 미국의 주가 아니라 유라시아에 있는 작은 나라예요. 새로운 다큐멘터리 시리즈를 준비하며 독특한 문화적 연결점을 조사하던 중 한국과 조지아 사이에 뜻밖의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한국에 대한 제 감정이 어떻게 변하게 될지 스스로도 궁금해지더군요. 한 가지 사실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죠. 한국인은 조지아에서 비자 없이 1년 동안 머물 수 있대요. 이상하고 뜬금없는 규칙처럼 느껴졌어요. 왜 조지아가 한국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결국 저는 조지아의 수도 트빌리시로 가는 비행기에 올랐어요. 그런데 그 호기심, 단순한 관심이 아니었어요. 그 안엔 분노도 섞여 있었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그 나라가 한국을 위해 뭐든 아낌없이 준다는 말에 묘한 배신감 같은 게 들었어요. 아니, 나도 한국과 이런저런 사연이 얽혀 있는데 왜 나는 이런 혜택을 받아본 적이 없을까? 그런 복잡한 감정이 저를 이끌었습니다. 결국 저는 도대체 이게 뭔지 직접 봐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렇게 저도 모르게 인생의 새로운 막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비행시간은 길었고 저는 창밖을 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조지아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 궁금했어요. 다른 곳들처럼 활기 넘치는 시장과 친절한 사람들로 가득할까요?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를 만나게 될까요? 저는 후자이길 바랐어요. 제 안에 잠든 이야기에 대한 열정을 다시 불태울 무언가가 필요했거든요. 비행기가 착륙했을 때 가장 먼저 느낀 것은 공기의 냄새였어요. 시원하고 맑은 공기에 흙과 연기의 은은한 향이 섞여 있었죠. 공항은 작지만 활기가 넘쳤고 제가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들로 가득했어요. 공항 밖으로 한 발 내딛는 순간 흥분과 긴장이 뒤섞인 감정이 몰려왔어요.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고 그 끝이 어딘지 전혀 알 수 없었거든요. 트빌리시는 대조적인 모습이 공존하는 도시였어요. 오래된 석조 건물들 옆에 반짝이는 유리 건물이 서 있었죠. 좁은 자갈길은 색색의 발코니와 빨래가 널린 동네들 사이를 비틀거리며 이어졌어요. 혼란스러우면서도 아름다웠고 마치 안개처럼 공기에 스며있는 역사의 흔적이 느껴졌어요. 저는 카메라를 들고 이곳저곳을 다니며 모든 걸 담아냈어요. 비뚤어진 가로등, 생동감 넘치는 벽화, 일상 속 사람들의 얼굴들까지. 그렇게 거리를 거닐다 보니 예상치 못한 것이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한국이 여기저기 존재했어요. 카페에선 K-팝 음악이 흘러나왔고 상점들엔 한국 화장품이 진열돼 있었어요. 어떤 시장에서는 10대들이 언어 앱으로 한국어를 연습하며 웃고 있었고 그중 한 명은 BTS 로고가 그려진 후드티를 입고 있었어요. 뭔가 이상했어요. 어쩌면 비현실적이기도 했죠. 평생 제 한국 뿌리에서 도망쳐왔는데 여기 세상의 반대편에서조차 그것들이 저를 따라왔다는 게요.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었어요. 저는 더 깊이 파고들기로 했어요. 왜 한국이 조지아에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 현지인들을 인터뷰하며 두 나라의 연결고리에 대해 물어봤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역사를 잘 알지 못했지만 한국 문화를 좋아한다고 했어요. 그들은 감정적인 이야기와 잘생긴 배우들이 나오는 한국 드라마를 사랑한다고 말했어요. 음악, 패션, 음식도 마찬가지였죠. 한국은 이 작은 나라에 큰 인상을 남겼다는 게 분명했어요. 공원에서 만난 한 할아버지가 제게 이런 말을 했어요. 한국 역사가 우리 조지아 역사를 떠올리게 해줘요. 그의 목소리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우리 둘 다 문화를 지키기 위해 싸워야 했어요. 그래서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의 말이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저는 한국을 제 삶과는 별개의 것, 제게 아무 의미도 없는 먼 나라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기 조지아에서는 어디를 가든 따라다녔어요. 더는 외면할 수 없었어요. 그날 밤 호텔방에 앉아 낮에 찍은 영상을 검토했어요. 카메라에 담긴 건 정말 많았어요. 전통 조지아 악기를 연주하는 거리 음악가, 소다 한 병을 나눠 마시며 웃는 아이들, 집에서 만든 페이스트리를 파는 할머니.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었던 건 한국의 흔적들이었어요. 서점 창문에 붙은 K-팝 포스터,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을 파는 카페 메뉴, 블랙핑크 노래에 맞춰 춤 연습을 하는 젊은이들까지 영상을 보며 이상한 감정이 들었어요. 한편으론 자랑스러웠죠. 제가 그렇게 피하려고 했던 한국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게요. 하지만 한편으론 혼란스러웠어요. 이게 저와 무슨 상관이 있는 걸까요? 계속해서 아버지를 무시하며 살 수 있을까요? 카메라를 끄고 부모님의 사진을 꺼냈어요. 낡고 바래서 얼굴이 잘 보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두 분의 모습을 알아볼 수 있었어요. 엄마는 아주 젊고 희망으로 가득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옆에 서 있었는데 표정이 진지하고 무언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감춰진 느낌이었어요. 그 얼굴을 보며 저와 연결된 무언가를 찾아내려 애썼지만 결국 낯선 사람의 얼굴만 보였어요. 오랜만에 처음으로 아버지에 대해 궁금증이 생겼어요. 어떤 분이셨을까요? 저를 한 번이라도 떠올린 적이 있을까요?
떠난 것을 후회하셨을까요? 그리고 지금 이 모습의 저를 본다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조지아의 한 호텔 방에서 평생 도망쳐온 세상을 마주하며 혼란스러워하는 저를요. 질문들이 머릿속을 떠다니는 가운데 잠자리에 들었어요. 창밖에는 트빌리시의 활기가 가득했고 그 소리들이 열린 창문을 통해 들려왔어요. 저 밖 어딘가에 제 이야기의 다음 조각이 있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 이제 제가 해야 할 건 그걸 찾아가는 것뿐이었죠. 다음 날 아침, 트빌리시는 활기로 가득 차 있었어요. 호텔 창문으로 내려다본 거리에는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죠. 가게 주인들은 문 앞을 쓸고 상인들은 물건을 정리하고 교복을 입은 아이들은 자갈길을 깡충깡충 뛰어다녔어요. 빵과 신선한 허브 냄새가 빵집과 시장에서부터 공기를 타고 퍼졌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며 도시의 에너지가 제 안에서 무언가를 깨우는 느낌을 받았어요. 카메라를 챙겨 밖으로 나섰어요. 거리는 좁고 울퉁불퉁했으며 다채로운 색깔의 집들이 세월의 무게에 지친 듯 약간씩 기울어져 있었어요. 길을 돌 때마다 새로운 무언가가 나타났어요. 낡은 벽화, 작은 성소, 숨겨진 안뜰 같은 것들이요. 저는 자주 멈춰 사진을 찍었어요. 카메라 렌즈로 주변의 역사를 담고 그 속의 생명을 기록했어요. 걷다 보니 어디선가 음악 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처음엔 도시의 소음에 섞여 들렸는데 곧 익숙한 멜로디라는 걸 알아챘어요. K-팝 노래였어요. 어디서 들어본 적은 있지만 제목은 알 수 없었죠. 낯선 땅에서 느낀 익숙함이 기묘하게 느껴졌어요. 마치 외국에서 고향의 조각을 만난 듯한 느낌이었어요. 음악을 따라가 보니 두 건물 사이에 숨어있는 작은 카페가 나타났어요. 카페 안은 아늑했고 따뜻한 햇살이 가득했어요. 천장에는 화분들이 걸려 있었고 벽에는 책과 장식품들이 놓인 선반들이 채워져 있었죠. 한쪽 구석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테이블에 모여 고개를 맞대고 휴대폰 화면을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화면 속에는 한국 드라마가 나오고 있었죠. 비 오는 날 한 커플이 감정 가득한 표정을 짓고 서 있는 장면이었어요. 너무 극적이어서 웃음이 나올 뻔했어요. 커피를 주문해 창가에 앉았어요. 밖으로 보이는 도시 풍경을 바라보며 커피를 홀짝였죠. 한국의 영향력이 이렇게 멀리까지 퍼졌다는 게 생각날 때마다 놀라웠어요. 어릴 적에 저는 한국을 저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 먼 나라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여기 트빌리시에서는 한국이 어디에나 있었어요. 음악 속에도, 음식 속에도, 그리고 그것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 속에도요. 아무리 도망치려고 해도 피할 수 없었어요. 커피를 다 마시고 시장으로 향했어요. 시장은 가판대와 천막들로 이루어진 미로 같았고 각각의 가판대는 다른 물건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신선한 과일과 채소 더미들, 꿀병들, 수제 도자기, 형형색색의 스카프까지 흥정하는 소리와 웃음소리가 가득했어요. 그리고 가끔씩 길 잃은 강아지가 무리 사이를 돌아다니며 짖는 소리도 들렸어요. 저는 가판대를 하나씩 돌아다니며 카메라로 계속 사진을 찍었어요. 저는 디테일을 포착하는 걸 좋아했어요. 갈라진 석류의 선명한 빨간색, 거친 질감의 직물 러그, 햇빛이 비치는 황금빛 꿀병 같은 것들이요. 사진 한 장 한 장이 이야기를 담고 있었고 저는 가능한 많은 이야기를 담아내고 싶었어요. 시장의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다 보니 엽서를 파는 가판대가 보였어요. 대부분 오래되고 빛바랜 엽서들이었고 가장자리는 시간의 흔적으로 노랗게 변색돼 있었어요. 몇 장을 집어들어 낡은 종이를 손끝으로 만졌죠. 그러다 한 장에 눈길이 멈췄어요. 한국어로 적힌 엽서였어요. 글씨는 단정하고 유려했죠. 내용을 읽을 수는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끌렸어요. 저와는 아무 상관없는 글인데도 뭔가 연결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었죠. 엽서를 내려놓고 다시 걸음을 옮겼어요. 더 이상 깊게 생각하고 싶지 않았어요. 이 여행은 조지아에 대한 것이어야 했고 한국에 대한 것도 아버지에 대한 것도 아니어야 했어요. 하지만 아무리 현재에 집중하려 해도 과거는 자꾸만 스며들었어요. 오후에는 강 근처 공원을 찾았어요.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이었죠. 나무들은 키가 크고 그늘을 드리웠으며 길 곳곳에 벤치가 놓여 있었어요. 저는 한 벤치에 앉아 물이 흐르는 것을 바라보며 쉬었어요. 근처에서는 아이들 무리가 놀고 있었고 그들의 웃음소리가 공기 속에 울려 퍼졌어요. 그곳에 앉아 지금까지 들었던 이야기들을 떠올렸어요. 조지아 사람들은 한국을 희망의 상징으로 보는 것 같았어요. 한국의 문화, 역사, 그리고 발전을 존경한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작은 나라로서 세상 속에서 자기 자리를 찾으려 애쓰는 조지아의 모습이 한국과 닮아 있다고 말했어요. 그들의 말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고 제 자신의 감정에 대해 의문을 갖게 만들었어요. 너무 오랫동안 저는 한국과 관련된 모든 것을 피하며 살았습니다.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 제 삶의 일부가 아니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죠. 하지만 이곳, 낯선 땅에서 한국은 어느 때보다 가까이 느껴졌어요. 단지 음악이나 드라마나 음식 때문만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 말하는 태도 때문이었죠. 존경과 감탄으로 가득한 그들의 말들이 제 마음을 흔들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피곤하지만 마음이 편치 않은 상태로 호텔에 돌아왔습니다. 창가에 앉아 도시가 해질 무렵의 색으로 물드는 걸 바라봤어요. 하늘은 오렌지색과 분홍색으로 물들었고 그 색들이 지붕 위에 반사되고 있었어요. 거리는 점점 조용해졌고 낮의 활기가 밤의 고요함으로 바뀌었어요. 부모님 사진을 꺼냈어요. 이번 여행에 그 사진을 챙겨왔지만 그 이유는 저도 잘 몰랐어요. 사진 속 엄마는 너무 젊고 얼굴에는 희망이 가득했어요. 아빠는 그 옆에서 진지하고 읽기 어려운 표정을 짓고 서 있었어요. 그의 얼굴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우리를 연결하는 무언가를 찾으려 했지만 결국 낯선 사람의 얼굴만 보였어요. 시장에서 봤던 한국어로 적힌 엽서가 떠올랐어요. 정성스럽게 쓰여진 글자들. 누가 그것을 썼을까? 또 무슨 내용을 담고 있을까 궁금했어요. 아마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쓴 편지였을까요? 아니면 작별 인사였을까요? 약속이었을까요? 알 수 없었지만 그런 생각들이 가슴 한쪽을 아리게 했어요. 오랜만에 저는 제 아버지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는 저를 생각한 적이 있었을까요? 떠난 것을 후회했을까요? 머릿속에 질문들이 소용돌이쳤고 하나하나가 무겁게 느껴졌어요. 밖에서는 도시의 불빛들이 하나둘씩 반짝이기 시작했어요. 저 멀리 어딘가에 제 이야기를 완성시킬 다음 조각이 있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그것을 찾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다음 날 트빌리시는 뭔가 달라 보였어요. 거리는 여전히 활기로 가득했지만 제 마음속에는 묵직한 무언가가 자리 잡고 있었죠. 아버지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마치 그림자처럼 저를 따라다녔죠. 일에 집중하려 애썼지만 돌아서는 모든 모퉁이가 아버지와 한국, 그리고 제가 그토록 외면하려 했던 제 일부를 떠올리게 했어요. 저는 조지아의 와인 산지인 카헤티를 방문하기로 했어요. 한국과 조지아의 문화적 연결고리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서였죠. 하늘은 눈부신 파란색으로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그 아래서 저는 작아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포도밭에 도착했을 때 바람이 포도나무 사이를 스치는 소리 외에는 조용했어요. 포도밭 주인인 김 씨는 따뜻하게 저를 맞아주었어요. 그는 오래전에 한국을 떠나 조지아로 이주했는데 그와 함께 포도밭을 둘러보며 그는 자신의 한국적 뿌리와 조지아의 풍부한 문화를 어떻게 하나로 융합시켰는지 이야기했어요. 그의 이야기는 제 마음 깊은 곳을 울렸지만 제가 그것을 인정할 준비는 아직 아니었어요. 투어가 끝난 후 우리는 포도밭이 내려다 보이는 나무 그늘 아래 앉았어요. 김 씨는 자신이 만든 와인을 따라주었어요. 짙은 붉은색 와인에서는 베리와 흙냄새가 은은하게 풍겼죠. 와인을 홀짝이며 저는 그의 여정이 얼마나 멀리까지 이어졌는지 생각했어요. 한국에서 이 조용한 조지아의 한 모퉁이까지요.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너무나도 평화롭게 받아들이고 두 문화를 자연스럽게 하나의 삶으로 융합하며 살고 있었어요. 과연 저도 그렇게 느낄 수 있을까요?
한국적 뿌리는 늘 짐처럼 느껴졌고 잊어버리고 싶었던 존재였어요. 어쩌면 제 한국과의 연결고리가 반드시 짐일 필요는 없을지도 모릅니다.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해가 저물 무렵 저는 혼자 포도밭을 걸었어요. 공기는 서늘했고 포도 향기가 달콤하게 코끝을 간지렸어요. 하늘은 주황빛과 분홍빛으로 물들었고 빛은 부드럽고 금빛으로 빛났죠. 오랜만에 세상이 잠시 멈춘 듯한 평온함을 느꼈어요. 걷다가 제 생각은 아버지로 향했어요. 젊은 시절의 아버지를 상상하려 애썼어요. 배갑판에 서서 바람을 맞으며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바라보는 그의 모습이요. 그가 엄마를 떠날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후회했을까요? 혹은 저를 생각한 적이 있었을까요? 떠나버린 삶에 대해 그가 한 번이라도 궁금해했을까요? 포도밭 끝에 다다라 멈춰섰어요. 멀리 보이는 언덕들을 바라보며 서 있었어요. 그날 밤 트빌리시로 돌아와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머릿속은 끊임없이 돌아가는 질문들로 가득했어요. 저는 부모님 사진을 꺼내 들었어요. 두 분의 얼굴을 손가락으로 따라가며 바라봤죠. 엄마의 미소는 희망으로 가득했고 눈은 사랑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아빠의 얼굴은 읽기 어려웠어요. 그는 진지하고 어딘가 멀게 느껴졌어요. 마치 이미 떠날 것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요. 시장 가판대에서 봤던 한국어 엽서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당시엔 아무 의미도 느끼지 못했지만 이제는 뭔가 중요한 것처럼 느껴졌어요. 풀리지 않은 단서 같았죠. 다음 날 다시 시장에 가서 그 엽서를 사기로 마음먹었어요. 그 엽서가 저를 어디로 데려갈지 몰랐지만 시도해봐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오랜만에 느껴보는 목적의식을 안고 시장으로 갔어요. 시장은 여전히 활기로 넘쳤고 삶의 향기와 풍경들로 가득했어요. 저는 엽서를 파는 가판대에 가서 전날 봤던 엽서를 찾았어요. 그 엽서를 손에 넣었을 때 마치 잃어버린 무언가를 되찾은 듯한 묘한 안도감을 느꼈어요. 엽서를 가방에 넣고 조심스럽게 간직했어요. 무엇을 할지는 몰랐지만 그것을 간직하고 싶다는 강렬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것은 한국의 작은 조각이었고 아버지의 작은 조각이었어요. 처음으로 그것을 놓고 싶지 않았어요. 그날 저녁 번역자를 찾아 엽서의 내용을 해석했어요. 글은 단순하지만 강렬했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별을 고하는 글이었죠. 제 아버지가 보낸 것은 아니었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 메시지는 제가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제게 말을 걸었어요. 떠난다고 해서 사랑이 없다는 것은 아니라고, 부재 중에도 연결고리는 있을 수 있다고 말이죠. 엽서를 들고 앉아 저는 한 가지를 깨달았어요. 저는 평생 아버지에게서, 한국에게서, 그리고 제가 마주하기 두려워했던 제 일부에서 도망치며 살았어요. 하지만 이 뜻밖의 장소에서 저는 조금씩 다른 시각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아버지의 부재가 저를 정의할 필요는 없었고 제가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마찬가지였어요. 어쩌면 이제 도망치는 것을 멈추고 찾아 나서야 할 때가 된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엽서는 제 호텔방 작은 나무 책상 위에 놓여 있었어요. 바랜 잉크는 아침 햇빛 아래 부드럽게 보였고 엽서의 가장자리는 세월에 지친 듯 약간 말려 있었어요. 전날 밤 번역된 내용을 여러 번 읽으며 단어 하나하나를 마음속에 새겼죠. 그 글은 저를 위해 혹은 제가 아는 누군가를 위해 쓰인 것이 아니었지만 개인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과거에서 시간의 벽을 넘어 속삭여오는 것 같았어요. 하루를 준비하며 가방을 챙길 때 엽서를 챙기기로 했어요. 왜 그런지는 몰랐지만 중요하다고 느껴졌어요. 아마 한국과의 연결고리 때문이었거나 혹은 이 먼 곳에서 제게 찾아왔다는 사실 자체 때문일지도 몰라요. 이유가 무엇이든 이 엽서는 제가 아직 다 풀지 못한 퍼즐의 한 조각처럼 느껴졌어요. 그날 저는 트빌리시의 아바노투바니 지역에 있는 오래된 목욕탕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유황 온천은 이곳에서 유명했고 카메라에 담아둘 만한 독특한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었죠. 그곳에 가까워질수록 공기는 유황 특유의 냄새로 무거워졌어요. 목욕탕들의 둥근 지붕이 작은 언덕처럼 솟아 있었고 표면은 고대의 벽돌로 덮여 있었어요. 환풍구에서 나온 증기는 게으르게 떠다니며 서늘한 아침 공기 속으로 사라지고 있었어요. 목욕탕에 들어가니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담요처럼 저를 감싸줬어요. 타일로 된 바닥은 부드러운 빛 아래 반짝였고 물이 흐르는 소리가 돌로 된 복도를 통해 은은히 울려 퍼졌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곳에 서 있으니 한국 생각이 다시 떠올랐어요. 카메라를 세팅하고 촬영을 시작했어요. 물이 부드럽게 흐르는 소리와 타일 벽 위로 춤추는 빛은 차분하고 거의 꿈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줬어요. 공간을 움직이며 촬영하던 중 한 노인이 연못 옆에 앉아 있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그의 얼굴은 세월의 흔적으로 가득했지만 자세는 여전히 강건했어요. 그는 생각에 잠긴 듯 물을 응시하고 있었어요. 잠시 망설이다 조심스럽게 다가가 근처에서 촬영해도 되는지 물어봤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허락했지만 눈은 여전히 물에 고정돼 있었어요. 촬영을 마친 뒤 벤치에 앉아 영상을 확인했어요. 빛이 연못 표면 위에서 춤추는 장면을 보며 알 수 없는 평온함이 느껴졌어요. 목욕탕 밖 세상은 멀게 느껴졌고 잠시 동안 저를 괴롭히던 질문들도 잊혀졌어요. 그날 오후 저는 도시를 거닐며 생각에 잠겼어요. 가방 속 엽서는 계속 저를 따라다니는 무언가의 상징처럼 느껴졌어요. 그것이 어디로 저를 데려갈지는 몰랐지만 이제는 돌아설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작은 서점에 들어섰어요. 오래된 책과 새 책이 여러 언어로 혼재된 선반이 가득했어요. 종이와 잉크 냄새가 편안하게 느껴졌고 저는 손끝으로 책 등을 따라가며 천천히 둘러봤어요. 서점 뒤편에서 조지아 역사와 문화에 관한 코너를 발견했어요. 조지아와 다른 나라들 간의 관계를 다룬 책을 집어들고 한국에 관한 내용을 찾아 페이지를 넘겼어요. 책 속에서 두 나라 간의 특별한 관계에 대해 더 알게 되었어요. 수십 년 전 한국은 조지아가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 도움과 우정을 건넸다고 해요. 그 대가로 조지아는 한국인들에게 문을 열며 정치적 관계를 넘어선 유대를 형성했다고 했어요. 그 이야기는 저에게 강하게 다가왔어요. 연결해서 나오는 조용한 힘을 떠올리게 했죠. 저는 그 책을 사서 서점을 나왔어요. 가방은 새로운 책 한 권으로 더 무거워졌어요. 하늘은 어두워졌고 빗방울이 한두 방울씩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재킷을 몸에 단단히 여미고 호텔로 서둘러 돌아왔어요. 엽서와 책은 제 옆구리를 누르며 풀리지 않은 비밀처럼 느껴졌어요. 그날 저녁 호텔 방 창가에 앉아 빗소리를 들으며 책을 읽었어요. 트빌리시의 불빛들이 젖은 거리에서 반짝였고 그 반사된 빛들은 웅덩이 속에서 리본처럼 퍼졌어요. 조지아와 한국의 이야기가 저를 휘감았어요. 두 나라 간의 유대는 현실적이고 거의 개인적인 느낌이었어요. 마치 그것이 제게 발견되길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요. 아버지에 대한 생각이 다시 떠올랐어요. 그가 태어나기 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엄마를 만나게 된 이유와 떠나게 된 이유는 무엇인지 질문들은 끝이 없어 보였지만 이번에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문처럼 느껴졌어요. 각 문이 새로운 이야기를 열어줄 것만 같았죠. 엽서를 꺼내 손에 들었어요. 비록 제가 읽을 수는 없지만 이제는 그 글자가 친숙하게 느껴졌어요. 마치 어렴풋이 기억나는 노래처럼요. 아버지도 누군가를 위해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을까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혹은 떠나보내야 했던 사람에게요. 아마도, 아니면 아닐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생각은 아버지와의 거리를 조금이라도 좁혀주는 느낌을 줬어요. 다음 날 트빌리시에 있는 한국문화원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그곳은 작지만 활기찬 공간으로 한국의 예술, 역사, 전통에 관한 전시물들로 가득했어요. 전시를 둘러보며 저는 자부심과 그리움이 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한때 밀어내려 했던 문화의 조각들이 이제는 제 일부처럼 느껴졌어요. 한 전시물이 특히 제 눈길을 끌었어요. 한국 이민자들이 고향 가족에게 쓴 편지 모음이었죠. 그 편지들은 고난과 희망, 새로운 삶을 찾으면서도 옛 삶을 붙잡으려는 이야기를 담고 있었어요. 저는 한 글자 한 글자를 주의 깊게 읽으며 이상한 슬픔과 연결감을 느꼈어요. 이들은 두 세계를 연결하며 다리를 놓았던 사람들이었어요. 저도 이제 그런 다리를 놓기 시작하는 것 같았죠. 문화원을 떠날 때 저는 몇 주간 느껴보지 못했던 명확함을 느꼈어요. 아버지에 대한 질문, 한국에 대한 질문, 그리고 제 자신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이제는 그 질문들이 그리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각각의 질문이 제가 찾고 있는 답으로 조금씩 더 가까워지게 해줄 실마리처럼 느껴졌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앞으로의 여정을 생각했어요. 여전히 모르는 것이 많았고 밝혀야 할 것도 많았죠. 하지만 처음으로 저는 준비가 된 것 같았어요. 과거를 마주할 준비, 두려워했던 제 일부를 받아들일 준비, 그리고 결국 제가 찾고자 했던 이야기를 찾아낼 준비요. 비는 그치고 도시가 조용해졌어요. 밖에서는 트빌리시의 불빛들이 부드럽게 빛나며 어둠을 채워주고 있었어요. 저는 눈을 감고 엽서를 꼭 쥐었어요. 내일의 약속을 따라 꿈속으로 천천히 빠져들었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소중한 클릭 한 번이 큰 힘이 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